네, 안녕하세요. 기성TV입니다. 오늘은 우리 일반인들이 많이 쓰는 캡슐 머신을 수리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은 물이, 워터 물이 지금 기계로 넘어가서 압축으로 인해서 커피가 나와야 되는데 물을 빨아들이지 못하는 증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증상의 원인은 뜯어보면은 안에 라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 라인에 에어가 들어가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어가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한번 이쪽으로 돌려 보겠습니다. 예, 요런 에어들이 있는데 여기가 에어가 이 파이프가 에어가 들어가면은 실적으로 이 모다가 빨지를 못합니다. 진동만 오지요. 그래서 요런 거를 다시 뽑아 갖고서 다시 꼭꼭 꽂아주면은 아마도 될 것입니다. 한번 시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는 다 넣었고요. 캡슐을 하나 놓고 장착하고, 예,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장기간 사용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
예, 장기간 사용 안 하거나 이러면은 이 라인들에 느슨해져서 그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바로 한 잔 뽑았습니다.
커피가
거의 요즘 캡슐 커피는 비싼 머신에서 추출하는 커피와 거의 맛이 흡사합니다. 예, 참 좋죠. 역시 차이나입니다. 예, 중국제거든요. 차이나입니다.
이야, 이거 잘 나왔네 아주. 이거 버튼 설명 좀 해주세요. 할 때, 킬 때 처음에
네, 킬 때는 먼저 물을 놓고 요 파워를 켜고, 그래가 조금 있다가, 요거는 이제 one shot, 요거는 two shot.
깜빡깜빡
그래서 한번 딱 누르고 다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고서 커피 양을 보면서 이렇게 누르면은, 네, 돌아가죠. 커피가 이쪽에서 추출이 됩니다. 그리고 예, 커피가 이렇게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자동이 아니기 때문에 커피 양을, 그런 이 파이프는 플라스틱 파이프이기 때문에 열을 받으면은 수축과 팽창으로 인해서 빠질 수 있고 늘어날 수 있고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물이 있어야 되고 공회전 시키면 안 되고, 모다가 쥐 하고 돌아갔을 때 물이 안 나온다 그러면 거의가 이 엑스 파이프의 누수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에어가 차면.
네.
코어를 분해할 때는 밑에 여기 별렌지를 제거하시고요. 낄 때는 위로다가 빼서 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보면 여기 이렇게 키가 있습니다. 이거 잘 하셔야 됩니다. 키가 부러지면은 테이프로다가 매야 될 상황이 나오니까 부속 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맞춰서 싹 맞춰서 이렇게 딱하다 소리가 나고 됐습니다. 딱 맞추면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살짝 눕혀서 요 별렌치를 조립하면 됩니다. 이 별렌치는 유럽형이라서 굉장히 고가의 기계만 거의 많이 꽂거든요. 근데 이 중국 아이들이 별렌치를 썼어요. 중국에서는 아마 이 캡슐 머신이 굉장히 고급 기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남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일본처럼 모자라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나쁜 거는 교환을 해줘야죠.
캡슐 머신. 이디야에서 수입을 해왔나 봐요. 이디야 마크 있는 거 보면.
이게 수입사는요, 천마 하나로라는 주식회사에서 수입해 온 겁니다.
이디야 마크.
제작은 중국에서 했고요. 볼트를 꽉 안 조이면요, 더덜더더더더더 진동이 옵니다. 토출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토출도 혹시 빠졌나 하고 열어봤고 이상이 없어서 다시 재조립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놓고요. 아이고,
맞아, 그건 끼는 거예요.
예?
아니, 밖에다 끼는 거예요.
이거 끼우면 밖에다 어디다 껴? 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해서 이렇게 물받이죠, 여기에. 그래서 캡슐 통은 요리 떨어지고 여기는 물받이입니다. 우리 커피 갈아서 나오듯이 그래서 여기다 딱 놓고 그 다음에 또 요거 여기에다 딱 걸으면 됩니다. 그리고 물통은 물을 한번 받아서 뽀글뽀글뽀글 물이 들어갑니다. 전기를 꽂고 커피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 또 짧네요. 커피 어디 갔지? 이디야 캡슐 커피, 에티오피아 리무라는 커피인데 일반인들은 이거 처음 써보시는 분이야 이걸 그냥 갖다 눌러냅니다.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안 만다고 버리죠. 항상 샤워하기 전에는 옷을 벗듯이 얘도 이렇게 딱 벗어서 안에 거를 빼면 이렇게 딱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거는 여기에 많은 구멍들이 이렇게 빵빵빵빵 뚫립니다. 압력으로 해서 물이 나가기 때문에. 예, 장착해 보겠습니다. 장착할 땐 이거 뒤로 완전히 빼야지만 장착하면 쏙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아유, 이거 컵이 이렇게, 이런 상황이 여의치 않았을 때는요, 그리고 여의치 않았을 때는 요 컵을 빼고 요걸 싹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딱 되는 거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기를 놓고 전기 들어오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깜빡깜빡 이제 멈추면은 물이 여기에 깜빡깜빡이 멈췄지요. 이거는 예열이 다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추출하면 커피 나옵니다.
손가락을 계속 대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커피가 마실 만큼 나왔을 때 파워를 끊으면 됩니다.
파워는 잠깐이 아니면 길게.
한 번만 이렇게 하면 딱 추출이 끝나고요. 예.
에스프레소.
예, 한 잔 더 뽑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에스프레소 잔으로 할 때는 커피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딱 놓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원액보다는 조금 얇게죠. 원액이 없기 때문에 진동으로 인해서 커피가 잔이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네. 한 캡슐에 한 잔을 뽑아야 되는데 두 잔을 뽑았더니 전혀 커피입니다. 아주 순한 맛입니다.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따까닥 소리 들으셨죠? 요거 빼내시고 아까 한 통을 빼내면 요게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멍이 빵빵빵빵 뚫리고 커피가 들어가서 희석이 된 겁니다. 요게 사용 안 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분리해서 혹시라도 남은 물은 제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피 아주 미니 커피 머신입니다. 딱 장착하고 또 요거 받침대 딱 놓고 오늘 수리 끝!
수고하셨습니다.